안녕하세요. 저는 영화 헤어질 결심 마케팅을 맡고 있는 강현미입니다. 네, 이렇게 귀한 주말 시간에 저희 헤어질 결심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영화 보시기에 앞서서 박찬욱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무대 인사 진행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고맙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와주셔서. 이 영화는 나름 좀 웃기는 장면도 많고 제가 아무리 말해도 믿지 않으시는데 김신영 씨가 말하면 믿으시려나 모르겠네요.
웃깁니다.
네, 그래서 좀 마음껏 불안해하지 마시고 웃음이 나오면 마음껏 웃어가면서 보시면 됩니다. 끝에는 좀 슬프긴 하지만 예, 너무 슬프게 그런가? 예, 그리고 마지막에 스태프들 이름 올라갈 때 새로운 주제가가 이 영화를 위해서 새롭게 녹음한 주제가가 또 흘러나오니까 끝까지 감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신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시원하네요. 예. 정말 말 그대로 굉장히 오랜만에 고급진 로맨틱 코미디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. 감독님이 이야기했을 때 재밌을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지만 재밌습니다. 재밌고요. 그리고 이때 나 혼자의 개그 코드인가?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시원하게 웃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상암동이 참 좋네요. 예, 에어컨이 빵빵하게 나오니까 예, 여러분 시원하게 즐기며 이 영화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정현입니다. 이렇게 귀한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좋은 입소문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박해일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이렇게 시원하게 잠깐이나마 휴가를 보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저희 소중한 시간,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신 만큼 눈과 귀를 활짝 여시고 스크린을 보시면서 영화 속에서 소리나 음악, 또 감독님께서 만들어주신 배경들, 미장센 이런 부분들, 그리고 또 배우분들의 작은 호흡부터까지 눈빛까지 세세하게 즐기시면 아마 재밌는 박찬욱 감독님만의 로맨틱 코미디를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감사드리는 마음을 담아서 저희 헤어질 결심의 굿즈와 사인이 담긴 포스터를 준비했습니다. 감독님과 배우분들께서 한 분씩 선정해서 선물을 전해드리겠습니다.
예, 헤어질 결심이라는 제목의 영화를 선택할 결심을 하신 용감한 미혼 커플 손 들어보세요. 같이 손 들으셔야 돼요. 손잡고. 저쪽에 남성분은 어두운 색 티셔츠고 여성분은 밝은 색 티셔츠 입으신. 감사합니다. 네. 예, 축하합니다.
저는 가족, 아이고, 뭐 부부도 가족이고요. 다 가족이고, 진짜 가족 2명 이상. 4명이요? 한번 일어나 주시겠어요? 누가 봐도 가족 맞습니다. 예, 의심하지 않겠습니다. 제가 가족을 할게요.
아, 저는 그러면 가장 나이 어린 10대 분들 계신가요? 아, 네네. 19, 몇 살? 아, 19, 19 이하 있나요? 오, 네네네. 감사합니다.
그럼 저는 생일 축하드려요. 네. 헤어질 결심 안 할, 영원히 안 할 커플, 부부. 네, 저기 새치 있으신 분 제가 가겠습니다.
잘생겼다. 연애 배우면 배우네.
네, 선물 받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저희가 계신 분들께 다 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말씀드리고요. 선물 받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립니다. 네, 그럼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영화 보시고 나서 좋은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인사드리고 무대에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 팀장님 빨간 모자 딱 보면 알아, 정 팀장님.
어디 매니저?
매니저님.